한 가지 아쉬운 거는 셀럽들처럼 자주 왁싱을 받으러 가면 좋겠지만 비용도 시간도 또 그녀들만큼 여유롭지 않다는 거죠.
네.
집에서 혼자서 충분히 할 수 있는 방법은 없을까 하는 겁니다.
한국 사람들은 대부분 피부가 좀 민감한 편이에요.
네네.
그렇기 때문에 셀프 왁싱을 하기 전에 이렇게 유분감을 얼마나 제거를 해야 되는지 모르니까 바디로션 같은 걸 바르고 이제 하시는 경우도 있고요. 왁스 같은 경우는 또 온도에 너무 민감하다 보니까 전자레인지 같은 데다가 돌려서 많이 뜨거워서 화상을 입는 경우도 종종 있어요. 그래서 지금 저는 콜드 형태의 왁스인 그 민감한 피부에도 사용할 수 있는 슈가링 왁스를 좀 소개해드릴까 해요.
슈가링?
네.
혹시 이름에서 느껴지는 것처럼 슈가링, 설탕으로 만든 왁스인가요?
네, 맞아요.
똑똑해. 슈가 몰라?
그거 했다가 개미 돌아오면 어때요? 개미. 개미나.
개미? 제발 그런 것 좀 물어보지 마.
개미는 들어오지 않아요. 그래요. 바로 이게 설탕으로 만든 슈가링이거든요.
와, 맛있겠다.
좀 젤리 같죠?
와,
신기해.
이걸로 고대 이집트 때부터 해온 제모 방법이거든요.
클레오파트라 제모했었나?
몇 년 전에요?
어떻게 제모를 하는 거예요?
지금까지 보셨던 털 방향으로 바르고 반대로 떼던 그런 왁스하고는 틀려요.
아, 그래요?
이거는 반대로 발라서 역방향으로 또 떼요.
아, 지금 이 자리에서 겨털 제모가 <laughs> 가장 필요하신 분이 지금 저는 떠오르네요.
웃지 말고 나와요.
한국의 상위 신유라 씨 나와주세요. 우리 유라 씨 한번 보여주세요. 시원하게.
시원하게.
나 못 보겠어. 얼른 누워. 얼른. 네, 선생님 슈가링으로 겨드랑이는 어떻게 제모를 하나요?
네, 일단 방법을 한번 보여드릴게요.
네.
조금 전에 소독을 했고요.
저는 우리도 괜히 민망하네.
털이 좀 일단 많이 길어요. 털은 좀
잘라줘야 되나요?
잘라줘야 돼요?
잘라줘야 돼요.
너무 길렀다. 아, 우리 유라 씨 너무 길러왔어.
잘 길었네. 건나물 같대.
길이를 먼저 조금.
커팅에 머리카락을 자르고 있어요.
웃지 마, 웃지 마.
잘린다, 잘려.
움직이지 마세요.
너무 길면 또 제모하기가 어렵나 봐요.
오.
슈가링은 조금 길이를 정리하고 하시는 게 훨씬 편해요.
왜 파우더를 발라요?
파우더를 왜 발라요?
땀.
슈가링 하실 때는 조금 많이 끈적여요.
아.
아래로 나 있는 털이 좀 많아요.
네.
이걸 일로 한번 끌을 거예요.
발라서?
네.
네. 역방향으로 바를게요.
네네.
와, 정말 엿 같다.
와.
발음을 좀 조심해 주세요.
엿 같아요.
역 같다.
천연으로 만든 왁스네요.
이거 조금 이따가 그 레시피를 한번 알려드릴게요.
아.
요건
어머머머.
어머.
어머.
우와, 깨끗하다.
와, 완벽해.
우와, 와.
이거 괜찮은데요?
마술 같아요.
성분 자체가 화학 뭐 그런 성분도 전혀 없고 천연 성분이니까요.
근데 깨끗이 잘 되네요.
네. 안 아파요?
신기해요.
네, 많이 안 아파요.
와, 이거 진짜 깔끔하다.
진짜 깔끔해요. 와.
와.
여러분 보여요? 효과가 장난 아닌데요? 아, 깨끗해 좋다.
털이 하나도 없어요.
털 다 없앴어요.
봐봐요.
와.
어떤지. 장난 아니죠?
진짜 깨끗하죠. 자국도 없어요.
이제 안 기를 거죠?
네.
<laughs>
와, 아니, 목은 자국이나 구멍 자국도 하나도 안 보여요.
그러니까요. 슈가링으로 겨드랑이 제모를 해봤는데 받으시니까 어때요?
다른 거는 좀 냄새가 좀 강한데 이거는 냄새도 달콤하고 해가지고 되게 시원해서 좋은 것 같아요.
근데 굉장히 끈적이는 그 슈가링으로 탁 털을 뽑은 거잖아요.
좋은 것 같아요?
어떻게 보면.
네.
그렇죠. 아프지 않았어요?
근데 생각보다 아프지 않았어요.
그러니까 저도 봤는데 뽑히는 느낌이 하나도 안 아플 것 같아요.
네, 너무 마음에 들어요.
네, 지금까지 수고해주신 신유라 씨께 박수 주세요.
집에서 간단하게 만드는 슈가링 왁스 레시피. 설탕 400g, 물 50ml, 레몬즙 50ml, 그리고 소금 한 스푼을 준비한다. 준비한 재료를 냄비에 모두 넣고 약불에 끓이면서 저어준다. 온도가 25도까지 내려가도록 식혀주면 화상 걱정 없는 천연 왁스 슈가링이 완성.